네, 안녕하십니까. 제스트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그 하단섬프 여과기를 조금 새롭게 디자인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을 이제 그 섬프만 필요하셨던 분들에게 저희가 판매할 수 있게 되어서 저희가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뭐 NT600 시리즈는 뭐 아시는 분은 아실 것 같은데 이렇게 풀세트로 제품을 판매를 했었어요. 그리고 뭐 지금도 하고 있지만 지금은 저희가 이제 아크릴 쪽에 조금 더 집중하고 싶어 가지고 이제 여과기만 별도로, 요즘에 DIY나 뭐 수조 별도, 받침대 별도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조금 제가 볼 때는 좀 많아지는 것 같아요. 왜냐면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자기가 원하는 업체에 별도로 원하는 제품만 탁탁탁 조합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 이제 저희가 이제 하단 섬프는 나름대로의 노하우가 있었기 때문에 뭐 이렇게 괜찮은 구성과 그 다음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이렇게 디자인을 해봤습니다. 앞으로는 600 모델에는 아마 이런 스타일로 아마 전부 다 장착이 될 거예요. 그리고 450짜리, 그 다음에 900짜리, 그리고 나머지 뭐 1200이나 원하시는 사이즈도 있으시면 저희가 이제 도면 작업을 해서 이제 고객님들하고 이제 같이 이렇게 만들어 갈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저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일단은 요 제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오세요. 일단 기본적으로 사이즈는 한 540에 380에 뭐 420 정도 돼요. 요거는 저희가 정확하게 카페에 다시 기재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뚜껑이 전부 다 장착이 되는 부분입니다. 뚜껑. 물론 여름철에는 뭐 온도 때문에 좀 열어놔야 되겠지만 또 냉각기 쓰시는 분들은 덮어 쓰셔도 돼요. 이게 물팀이라든지 아무래도 뭐 온도라든지 이런 걸 뭐 나름대로는 컨트롤 할 수 있는 부분이 뚜껑이거든요. 그래서 뚜껑이 있으면 훨씬 좋을 겁니다. 네. 지금 이 제품은 정면을, 이쪽을 정면으로 봤을 때 왼쪽에서 이제 오른쪽으로 쉽게 말하면 가는 구조예요. 근데 이 가는 구조가 일자로 쭉 가는 게 아니고 첫 번째 여기 그 주출수구가 떨어졌을 때 양말 필터를 거치고 스키머를 거치고 다시 뒤에서 앞으로 여과제를 거치고 리턴으로 빠져나가는, 네, 그런 로테이션입니다. 이것도 저희가 도면은 첨부해 놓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저희가 설명드릴 부분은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은 사실 예전에는 파이프가 두 개 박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이제 호스를 빼고 꽂고 하는 게 이게 좀 힘들게 하시는 분들을 제가 많이 뭐 겪었습니다. 그래서 뭐 좀 쉬운 방법이 없을까 생각하다가, 물론 bulkhead나 뭐 이런 걸 하면 좋겠지만 그건 또 단가 상승의 또 요인이 될 수도 있고 하다 보니까 저희가 이렇게, 그냥 이게 뚜껑이 없으면 더 편하지만 저희가 그래도 물튀임을 조금이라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 탈착할 수 있는 양말 필터, 호스 가이드를 저희가 만들어 드립니다. 네, 이렇게 볼트를 푸시면 어느 정도 여기 이렇게 빠집니다. 그죠? 그러면 이 안쪽에 떨어뜨린다거나 뭐 했을 때 뭐 어떻게 손을 넣어서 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게 파이프였다면, 이게 파이프가 박혀 있는 형태였다면 이게 분리하기도 어려웠겠죠. 하지만 호스니까 뭐 한 번씩 물갈이 하실 때 호스 쭉 빼셔가지고, 이 뚜껑을 열고 뭐 사이펀으로 슬러지도 뭐 제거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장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덮을 때는 이렇게 그냥 꼽으시면 돼요. 그리고 볼트를 잠궈 주시면 됩니다. 볼트를 잠궈 주시면 되고, 볼트는 왜 달았냐? 이게 없으면 막 흔들릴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런 부분도 있고, 이 아크릴을 휘어요. 그래서 이렇게 볼트를 딱 잡아 넣는 거예요, 그죠? 뒤쪽에는 전선이 나갈 수 있는 홈도 혹시나 해서 뚫어놨고요. 전선 나갈 수 있는 홈은 전 구간에 전부 다, 마킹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뭐 선 정리에 대해서 선이 어떻게 나갈 것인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두 번째 여기 양말 필터 부분도 별도로 뚜껑을 만들었어요. 이게 하나가 되면 호스 때문에 전체를 열어야 되는, 그리고 양말 필터를 교체할 때도 전체를 열어야 되는 그런 또 불편함이 있겠죠. 그래서 저희가 나눴고요. 여기에는 양말 필터 뭐 네모난 직사각형 큰 사이즈로 양말 필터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을 저희가 만들어 놨어요. 요거는 제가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요거는 옵션 제품이거든요. 요거는 옵션 제품이고, 그럼 여기 보시면 네모나게 이렇게 가이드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뭐 원하시는 뭐 자동 양필 요즘에 쓰시는 분들은 뭐 7인치 사각이니까 거기 딱 이렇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스키머 칸인데요. 스키머 칸은 저희가 원래는 이게 뚜껑의 형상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었는데, 지금은 어차피 600 모델이니까 A5 아니면 뭐 많이 써봐야 델텍이나 뭐 옥토퍼스 150S 정도이기 때문에 저희가 요렇게 임의대로 이렇게 했어요. 근데 나중에 혹시나 주문하실 때 뭐 스키머 사양을 알려주시면 저희가 뭐 요 홈을 갖다가 조금 더 크게 팔 수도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그거는 나중에 별도로 이제 상담으로 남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는 상태이고요. 뚜껑은 2분할로 되어 있습니다. 스키머 칸은. 혹시나 더 큰 컵이 있을 경우에는 뭐 한 개를 떼고 한 개라도 받쳐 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요. 그리고 뚜껑을 열어보면 여기 보시면 dosing line이죠. 네, dosing line은 총 5가지, 네, 5개가 박혀 있고, 여기 호스는 저희가 블랙으로 적용을 했는데요. 요거는 나중에 원하시면은 뭐 색깔별로, 네, 호스를 바꾸셔도 돼요. 여기 더 이으셔도 되고, 그죠? 그러니까 요렇게 저희가 뭐 깔끔하게 나름대로 이렇게 정리를 해뒀으니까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옆에 보이는 요거는 이제 히터 거치대입니다. 히터 거치대인데, 요게 볼트를, 아이고, 여기 뒤에 보면 볼트가 2개 있거든요. 요걸 푸시면 요걸 조절할 수가 있어요. 높낮이를. 그 다음에 볼트 위치에 따라서 이걸 더 낮출 수가 있어요. 이게 뭐 히터 길이가 대충 평균적으로 300mm 정도 제품을 쓰거든요. 근데 저희가 기본적으로 박아드리는 요 높이에 딱 맞추시면 물 높이가 250 정도 됐을 때 뭐 히터 300mm 목까지 여기 잠길 수 있는 그런 높이가 돼요. 요거는 원하시는 대로 높이 조절을 해서 이제 히터를 물속에 완전히 잠그는 거는 조금 불안해서 그 선이 나와 있는 그 부분은 아무래도 뭐 물 밖에 있는 게 낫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고, 그다음 여기는 직경이 한 35파이 정도 돼요. 여기는 이제 히터를 넣으시면 대부분 30파이 정도 될 거거든요. 넣고 요 볼트로, 예, 쪼으시면 이제 히터가 딱 고정이 될 거예요. 네. 요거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들어가는 사양이니까 요건 별도 옵션은 아닙니다. 네. 그리고 요 스키머 받침대는 요거는 이제 별도 옵션이고요. 네. 별도 옵션이고, 여기 보시면 이제 격벽이 보이실 겁니다. 격벽이 여기 플레이트는 위아래로 조절이 돼요. 네, 위아래로. 제일 낮췄을 때는 한 230mm 정도 되거든요. 근데 요거를 조금 조금씩 조금 조금씩 해서 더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물량을 더 많이 확보할 수 있겠죠. 그러면 스키머 받침대도 쓰셔서 물량을 조금 더 많이 쓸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면 되고, 플레이트에도 저희가 빗살 형상을 다 내놨기 때문에 물이 되게 이렇게 출렁거림이 많이 발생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물은 이쪽 dolphin 이 구간을 지나서 앞쪽으로 이동되게 됩니다. 앞쪽으로. 바로 리턴으로 가는 게 아니고 앞쪽으로 오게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와서 여기 보시면 좁은 격벽이 있거든요. 요 밑에 보시면 저희가 타공을 뚫어 놨어요. 예, 이쪽으로 물이 빠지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여과재 구간이거든요. 여과재. 예, 뚜껑 마찬가지로 이렇게 있고, 뚜껑을 빼고 여기 스키머 여과재 받침대. 이거는 저희가 기본 제공될 거예요. 이걸 왜 만드냐면 여기 보시면 이제 그 물이 타공이 이쪽으로 밑으로 물이 나와서 위로 올라가는 구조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에 그 물이 나오는 구멍에 이게 받침대가 없으면 여기 여과재를 막 쌓으시는 분이 계세요. 그러면 로드가 걸리겠죠. 여과재에 막히니까요. 그래서 이 제품을 놓고 요 구멍 뚫힌 거만큼 위에 여과제를 넣으시라는 거죠. 그럼 요만큼의 구간에서 물이 정체 없이 흘러서 뒤쪽으로 넘어갈 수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요건 리턴 칸 구간 뚜껑이고요. 마찬가지입니다. 요 리턴 칸으로 넘어가는 구간도 가변으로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스키머 칸을 이만큼 높였어요. 만약에 높였는데 저쪽 칸은 고정이다. 그러면 이만큼의 낙차가 생기겠죠. 낙차가 생기게 되면 여기에 물이 떨어지는 낙차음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높인 만큼 이거보다는 한 11cm 정도 낮게 이 정도로 세팅해 놓으시면 부드럽게 흘러갈 수 있어요. 네, 그죠? 그리고 저희 섬프는 뭐 어떤 구간이든지 그럴 일은 없겠지만 뭔가 많이 막혀서 이까지 물이 차도 다음 구간으로 다 넘어갈 수 있는 비상용 드레인 구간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섬프 안에서 뱅글뱅글 돌 거예요. 무슨 문제가 생겨도. 그리고 리턴 칸 이쪽 보여주실래요? 저기 보시면 ball top이 설치되어 있고요. 네, 호스는 이렇게 실리콘 호스로 저희가 마감을 해뒀습니다. ball top은 마찬가지로 위아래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플레이트 때문에 ball top이 더 높아야 될 경우도 있을 거고 낮아야 될 경우도 있을 거니까요. 그리고 이 호스, 이제 리턴 모터를 연결할 수 있는 호스죠. 요것도 기본 제공됩니다. 요까지는. 예. 이걸 이렇게 파이프를, 이 부분은 파이프를 안 꼽아 놓으면 여기 뚜껑하고 되게 애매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깔끔하게 뚜껑만 덮으면 여기에 호스 꼽을 수 있는. 예. 그리고 리턴 모터는 호스를 굳이 안 빼도 밑에 어덕터만 빼도 리턴 모터 분리할 수 있으니까 호스는 이렇게 고정시켜서 사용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저희가 기본 구성이에요. 기본 구성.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아까 7인치 네모난 양말 필터라 그랬죠. 요건 제가 쓰던 건데, 자동 양필도 안 쓰시고 뭐 그냥 나는 그냥 원초적인 양말 필터로 쓰겠다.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거치하시면 돼요. 그럼 필터가 쏙 들어갔죠? 예. 그런데 만약에 양필 쓰시다가 이게 빨기도 싫고 그래도 조금 더 편리한 걸 쓰고 싶다. 그러면 여기 여과제 케이스입니다. 이게 필터 케이스라고 할게요. 여기에 이제 저희가 원래는 예전 NT600 할 때도 출시를 했었는데 저는 편하게 쓰는데 그렇게 선호하진 않더라고요. 근데 이게 나름대로 괜찮거든요. 여기 보시면 볼트가 있죠. 볼트 두 개를 푸시면 뚜껑이 열립니다. 여기 보시면 타공이 어마어마하게 돼 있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bioball이라든지 뭐 스피어 여과지 같은 동글동글한 거를 채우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 필터 칸에 그대로 넣는 거죠. 예. 예.
그러면 물이 이쪽 필터 케이스로 떨어지겠죠. 그러면 웬만큼한 슬러지들은 여과제에 걸릴 거예요. 근데 양말 필터처럼 미세하게 걸리지 못하겠지만 어느 정도 많은 시간 운영하고 나서는 양말 필터를 안 쓰시는 분도 계시니까 이렇게 쓰시는 게 좋지 않냐. 뭐 제 나름대로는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요거 뚜껑이거든요. 뚜껑은 여기 보시면 홈에 넣어서 그냥 밀면 돼요. 그리고 볼트를 채워주시고 그냥 두면은 최초에 떨어지는 낙차음이 많이 생기겠죠. 그러면 여기 뚜껑을 돌리면 잘 보이나? 뚜껑을 돌리면 이렇게 막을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 수위를 조금 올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낙차 소음이 거의 없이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케이스의 장점은 뭐냐면, 이 케이스를 하나 구매해 주시면 굳이 이걸 안 쓰셔도 여기 뚜껑을 빼시고 여기에 여과제를 넣어서 뭐 스키머 옆쪽이나 뒤쪽에 이렇게 놓고 쓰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뭐 놔두시면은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이 케이스를 사시면 이 원래 필터, 이 케이스를 샀고 나는 양피를 쓴다, 그런 분들은 이 뚜껑을 또 여기다가 쓸 수 있거든요. 그죠? 쓸 수 있죠. 그죠? 그러니까 양필에 떨어지는 소음도 이제 컨트롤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 색깔이 저희가 지금 아마 투명으로 지금 제작이 돼 있는데요. 아마 이게 핑크색으로 제작될 가능성도 많습니다. 핑크 형광이라는 제품 저희가 지금 아직 판재가 안 와가지고 못했는데, 저희 플레이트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적용할까 싶은 생각을 지금 하고 있어요. 아무튼 뭐 전체적인 구성은 이렇다는 거를 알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스키머 받침대죠. 이것도 별도 옵션으로 저희가 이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여과실이죠. 여과제실에 뭐 여과제 박스를 쓰고 싶다. 나는 여기 양파망이나 이런 게 싫다. 망으로 하는 게 보기 싫다. 그랬을 경우에는 뭐 요거를 기본 제공해 드린 걸 빼시고, 여기 손잡이 달려 있죠. 손잡이 잡으시고 여기에다가 넣으면 쏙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죠? 그러면 여기다가 여과제를 넣으시면 훨씬 더 깔끔하게 운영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뚜껑은 여기 양말 필터, 그 다음에 리턴 모터, 그 다음에 여과제, 그 다음에 스키머. 스키머 칸 뚜껑은 두 개라고 말씀드렸고요. 네. <clears throat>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요게 SNT라고 저희가 이름을 지었어요. SNT의 뜻은 이제 섬프 NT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SNT7이라는 그런 모델명으로 저희가 판매가 될 겁니다. 요거는 기존에 저희 NT600 구형 오래된 제품을 쓰시던 분들도 뭐 한 번쯤은 이번에 새로 나온 걸로 한번 교체해 볼까 하는 마음으로 교체하실 수 있는 제품이니까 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예, 가격도 저희가 뭐 나름대로 조금 많이 좀 합리적으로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가격도 저희가 좀 깜짝 놀랄 만한 가격대로 저희가 계속 판매를 할 예정이에요. 뭐 특별한 거는 일단 히터 거치대라든지 여러 가지 액세서리들이 조금 더 예전보다는 조금 더 세밀해지고 조금은 정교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뭐 다른 말은 특별히 뭐 드릴 건 없고요. 요거는 저희가 스토어팜에는 올려서 판매가 안 될 겁니다. 아마. 왜냐면 저희가 스토어팜에 올라가는 제품들은 보통 며칠 내로 작업이 가능한 제품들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많이 들어오면 저희는 좋겠지만 이게 스케줄을 못 맞춰요. 그러면 스토어팜에서는 이제 페널티라는 게 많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판매하는 입장에서 이렇게 주문 제작을 해가지고 한 2, 3주 동안 뭐 기다리셔야 되는 분들한테 이걸 뭐 어떻게 해결해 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좀 양해해 주시고 저희가 카페 내에서만 아마 판매될 것 같아요. 요거 말고 45짜리, 그 다음에 뭐 나머지 600, 이 사이즈 이상부터는 뭐 전화 상담으로 뭐 섬프조만 제작하는 걸로 그렇게 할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뭐 다른 거 궁금하신 사항은 유선이나 저희 카페에 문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맞는 예쁜 보충 수통도 같이 저희가 판매될 예정이니까 뭐 조금만 기다려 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요 모델은 이제 요렇다는 걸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거 외부 여과기 아니고요. 하단 섬프용 여과기입니다. 외부 여과기는 밀폐된 여과기여야 됩니다. 그죠? 근데 이건 밀폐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건 하단 섬프 안에 들어가는 여과기입니다. 무게도 뭐 어른이 충분히 혼자서 들 수 있는 무게니까 무겁지 않습니다. 아크릴은. 그리고 색깔도 이게 스모크 블랙이라고 완전 블랙이 아니에요. 안쪽이 다 보여요. 보이니까 조금은 더 덜 답답하실 거예요. 완전 블랙보다는. 네. 그렇게 해서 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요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아 참, 요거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4분의 3인치입니다. 리턴 라인은. 그러니까 여기 20파이거든요, 외경. 여기에다가 뭐 호수 연결해서 뭐 오버플로우, 수조 내 리턴으로 올리시면 돼요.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아마 가격대 보시면은 네, 만족하실 겁니다. 하여튼 뭐 공격적으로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가 다음에 또 45짜리 만약에 외우서 45짜리 SNT 45짜리가 나오면 그때 또 다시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여기 지금 원시가래 잘 돌아가고 있죠. 네. 생물은 없는데 물은 좀 쨍해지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따뜻한 봄날에 저처럼 감기 걸리지 마시고요. 네, 다음에 즐거운 모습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